안녕하세요. 부동산 스토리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주택은 익산시 용안면 동지산리 함열 시내에 가까운 곳에 위치한 마을 2023년 신축한 깨끗한 전원주택입니다. 대지 면적은 250평, 건물 면적은 25평인데요. 넓은 거실 겸 주방과 방 2개, 화장실 2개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일단 콘크리트로 포장된 넓은 마당이 눈에 띄는데요. 일단 잡초 등 관리의 걱정은 없겠네요. 넓이가 넓어서 주차장으로 사용해도 되겠고 테이블 등 여러 소품들을 모아 실용적으로 꾸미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외관은 투톤의 모던한 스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멋지고요. 주방과 거실은 탁 트인 구조에 천장도 높고 창문도 커서 개방감이 느껴지네요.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인테리어와 최신식 주방시설, 붙박이장 등 내부 공간도 세련됐고 욕실까지 새하얀 대리석 모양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청결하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뒤쪽에는 자연이 있고 앞으로는 공원도 있는 데다 함열 시내까지 5분 정도 거리로 생활권까지 편리한 이 주택의 가격은 매매가 3억 2천만 원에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동산 스토리였습니다.